AIA 생명 리얼 헬스케어 서비스. 병원에 아는 사람 없어요? 우리 가족이 암처럼 큰 병이라도 걸리면 드는 여러 가지 걱정. 큰 병원 어디가 잘할까? 어떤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야 할까? 경력이 많으신 의사 선생님은 진료 예약 잡는 데만 수개월씩 걸린다던데. 더 큰 문제는 물어볼 곳이 마땅찮은 데다 병원에 아는 사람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누가 나 대신 알아봐주는 곳 어디 없을까요?
있습니다. AIA 생명 리얼 헬스케어 서비스. AIA 생명 리얼 헬스케어 서비스가 고객님의 고민을 대신 해결해 드립니다. 서울 아산병원, 서울대학교 병원, 연세 세브란스 병원, 삼성 서울병원 등을 포함한 대한민국 대표 병원을 안내해 드릴 뿐만 아니라 만나기 어려운 대한민국 질환별 전문 의료진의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해당 의사와의 진료도 가능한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대신해서 예약해 드립니다. 환자와 보호자분은 오직 치료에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AIA 생명 리얼 헬스케어 서비스.
나도 주치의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와의 진료 시간은 아주 잠깐. 그마저도 의사 앞에 있으면 괜히 움츠러들어 정작 궁금한 건 하나도 물어보지 못하고 돌아오는 게 다반사. 큰 병으로 입원이나 통원할 때뿐만 아니라 퇴원하고 나서도 건강에 대한 궁금한 점이 생길 때면 언제든지 상담받을 수 있는 곳은 없을까?
있습니다. AIA 생명 리얼 헬스케어 서비스. 이제 AIA 생명 리얼 헬스케어 서비스가 고객님의 전담 주치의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전문 간호사인 헬스케어 플래너가 전화 상담뿐만 아니라 직접 방문하여 환자 곁에서 치료 과정에 대한 조언과 지원을 해드립니다. 건강할 때 빠른 케어를 위해 사랑하는 가족까지 생각한 다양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AIA 생명 마스터 플래너에게 문의하세요. 우리 가족 힘이 되는 건강 주치 AIA 리얼 헬스케어 서비스.